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어제는 제가 비트코인 이 차트와 on-chain 지표를 가지고 단기 그리고 앞으로의 시나리오, 사월 이일 날 있을 트럼프가 말한 해방의 날이죠. 이날 어떻게 발표 결과에 따라서 A 시나리오와 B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각각의 시나리오에 대한 시나리오별로 대응 방법까지 안내를 해드렸죠. 혹시 어제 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비트코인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단기적인 비트코인 가격 전망뿐만 아니라 전체 시장의 단기적 전망까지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본 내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최근 굉장히 시장 상황 자체가 많이 어려운 상황이죠. 특히 이 관세, 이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이 관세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많은 국가들이 자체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가운데 본격적인 충돌이 나온다면 보다 시장은 더 혼란스러울 거고요. 어느 정도 서로 적당한 선에서 타협이 된다면 그나마 좀, 그나마 좀 안정화가 될 건데요. 지금 상황으로는 알 수가 없죠. 오늘 뉴스를 잠깐 보시면 사월 이일 더 광범위한 국가들에 대해 관세를 부과를 하겠다. 미국 차를 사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사실상 이 관세에 대한 부분 어감상 좀 녹록치 않을 거라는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있는데요. 자, 이것은 트럼프의 화법일 수도 있고요. 진짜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도대체 알 수가 없죠. 말 그대로 오리무중이라 지금 더 답답한 심정인데요. 자, 이 부분이 조금 더 신경 쓰이는 부분은 뭐냐면 이제 새로운 부과 대상국과 새로운 품목 그리고 이 산업별로 또 관세를 예고를 했는데요. 이 캐나다, 멕시코, 자, 여기에 대한 관세 이십오 퍼센트 일단은 한번 자, 면제해 줬었죠. 자, 이게 또 이번 주에 만료될 예정이라 자, 이것까지 또 플러스가 돼서 실제로 어떤 협상에 대한 부분이, 협상에 대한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예고한 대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때려버리면 지금 캐나다와 멕시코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협상을 하는 데까지 하지만 어느 정도는 서로 양보하는 모습이 나와야 협상이 가능한데 일방적이게 되면은 캐나다와 멕시코도 가만히 있진 않겠죠. 이렇게 되면은 정말 말 그대로 전쟁이 일어납니다. 관세 전쟁이 일어날 게 뻔하고요. 자, 이러한 것들이 다른 국가들에 있어서는 아직 협상의 여지가 남아있는 국가들한테는 최대한 협상을 잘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교훈을 줄 테고요. 협상의 여지가 없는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렇게 될 거 우리도 전쟁을 준비를 하자. 자, 관세 전쟁을 준비를 하자. 같이 맞불 놓을 수 있는 그런 대책, 자, 그런 부분들 또 나름대로 준비를 하겠죠. 이렇게 되면 시장은 정말 더 혼란스러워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증시도 지금 굉장히 상황이 좀 어렵습니다. 자, 이때 대비해서 현금화하는 모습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또 선물 같은 경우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선물 투자를 배제하는 케이스도 많이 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현 시점에서 잠깐 차트를 보게 되면은 지금 가장 우려스러운 게 일억 천만 원대까지 한번 내려갔었죠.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저점 테스트를 진행을 했다가 다시 회복하는 듯 하다가 다시 관세 문제가 불거지면서 상방 추세선에 저항을 맞고 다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난번 이 저점 테스트를 진행했던 이 자리, 이 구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빠질 때 쭉 빠졌죠. 여기 매물대가 굉장히 얇습니다. 따라서 지금 자 여기서 지지를 한번 받고 또는 여기서 이탈이 된다 하더라도 자 이 구간 안에, 자 여기 이 구간 일억 천오백만 원 이 가까이 이 라인에서 지난번 저점 테스트를 받았던 여기서 한번 지지가 나와주지 못한다면 한 번에 쭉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가장 우려스럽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어디까지 빠질 수 있느냐? 일억 초반까지 빠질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도 나왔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이렇게 빠지게 되면은 다른 알트코인들, 다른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자 곱하기 몇 배 변동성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더군다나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과 더불어 이티에프로 인해서 기본적인 기관의 수요가 어느 정도 담보가 되어 있죠. 하지만 일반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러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서 좀 회복이 되면은 최상의 저점 매수가 될 수가 있을 텐데요. 자, 많은 분들이 자, 이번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인 작년 십일월, 십, 시월 이 이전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생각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왜냐면 자, 이때 너무나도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이 아래 구간에서 미처 매수하지 못하고 올라가는 것만 지켜보시다가 또는 이때 코인 시장을 처음 접하시면서 자, 올해가 반감기라고 하는데 정말 뭔가 되겠구나라고 들어오셨던 분들은 속된 말로 지금 물려 계시는 거죠. 자, 이때는 아, 지금 한두 달 전으로만 갔어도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하셨을 텐데요. 거의 가격이 자, 이렇게 떨어진 상황에서 자, 이렇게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또 지금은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면 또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습니다. 왜냐하면 야, 여기서 또는 이전에 들어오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도 수익이 점점 적어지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 구간에 들어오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점점 커지고 있죠. 중요한 거는 그나마 이 아래 구간에 진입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은 줄어들더라도 어차피 또 올라가면은 되긴 되니까 자, 여기서 매수 조금 더 하자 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괜찮은데요. 여기 위에 구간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매수를 하자니 마이너스가 더 날 것 같아서 부담스럽고 또 매수를 하고 싶어도 시드가 없습니다. 왜냐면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취임까지 하고 자, 불장이 본격적으로 오게 되면은 자, 여기서 곧 더 날아갈 것 같기 때문에 조금씩 조정을 받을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해왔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구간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습니다. 자, 골고루 두텁죠. 여기는 갑자기 쭉 올라갔기 때문에 굉장히 얇은 반면에 이쪽은 조정이 나올 때마다 사고 조정이 나올 때마다 매수를 하면서 굉장히 두터워졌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시드도 없고 사고 싶어도 시드도 없고, 자, 사는 것도 겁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는데요. 지금 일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번 주의 일정입니다. 자, 매크로 경제 관련된 일정들인데요. 자, 당장 내일이죠. 제조업 구매자 관리지수부터 해서 자, 미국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자, 졸트 보고서가 나오죠. 그리고 사월 오일 이, 이번 주 토요일 같은 경우는 연방준비제도 의장 파월의 연설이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굉장히 예민할 때라 이런 지표들조차 굉장히 사람들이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혹여나 여기서 악재가 될 만한 게 나오게 된다면 시장은 작은 충격에도 크게 반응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구매자 관리지수, 자, 우리가 흔히 피엠아이라고 하는데요. 피엠아이가 웬만하면 예측치와 거의 비슷하게 나와줘야 되고요. 가급적이면 자, 오십 조금 넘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십 이하로 나오게 된다면 좀 침체에 대한 좀 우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거 보시는 방법은 자, 오십을 기준으로 해서 오십 이상이면 좀 활성화가 되어 있다. 오십 이하면 약간 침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졸트 보고서에서 그나마 좀 비슷한 수준의 결과가 나와야지 될 것 같고요. 자, 오십보다 밑인데 어쨌든 밑에 보시면 서비스 피엠아이가 있죠. 이 서비스 피엠아이 같은 경우는 좀 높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서비스가 차지하는 부분이 더 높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데요. 자, 실업률 또한 지난번과 비슷한 수치만 나와도 별 문제 없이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번 주에 있을, 어, 이런 일정들이 조금 더 민감하게 시장에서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 연준 의장 파월 의장의 연설이 어떠한 뉘앙스로 또 나오는지에 따라서 또 시장이 굉장히 크게 반응할 수 있겠는데요. 자, 큐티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 긴축에 대한 완화를 시사를 했었죠. 가장 좋은 거는 자, 이 완화 기조가 유지가 되면서 양적 완화라든지 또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조금 사그러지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이 가능성을 조금 더 높게 보는 뉘앙스로 얘기를 해준다면 그나마 시장은 좀 안정을 찾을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사월 이일부터 계속해서 좀 중요한 일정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 이전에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이 불확실성에 의해서 자, 위험 자산에 대한 회피 이 성향이 좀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걸 반영하듯 자, 이거는 금값인데요. 삼월 이십사일부터 오늘까지 일주일간의 금값이 조금씩 계속 오르다가 불과 며칠 이 사이죠. 자, 이십칠일부터 급격하게 가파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면 기울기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올라가죠. 그만큼 자, 금으로 더 자금이 쏠린다고 보고요. 자, 안전 자산으로의 이 도피가 더 늘어난다, 늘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기 전까지는 이러한 움직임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따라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현금화, 일단 여러분들께서도 현금화를 어느 정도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시나리오 두 개 처음에 말씀을 해드렸듯이 자, A 시나리오, B 시나리오. 자, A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세에 대한 부분, 협상의 여지를 남기면서 좀 유화적으로 범위라든지 관세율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좀 축소가 된다면 오히려 시장에서는 좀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고요. 자, B 시나리오 같은 경우 이거는 조금 더 강경하게 관세에 대한 부분이 협상용이 아니라 진짜 관세로 미국의 국고를 채우고 자, 세금을 대신하고 이런 정책으로 가게 된다면 시장이 정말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따라서 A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 반등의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반등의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매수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지만 B 시나리오대로 가게 된다면 일단 바로 매수하기보다는 저점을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왜냐하면 더 눌릴 거기 때문에 저점을 확인하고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 매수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 시기는 얼마나 걸릴지 정확하게 알 수 없는 부분이고요. 연이어 나오는 아까 매크로 경제에 관련된 일정들에 따라서 이 시기, 이 폭이 더 깊어지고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감안해가지고 중요한 거는 그래서 현금화, 어느 정도 현금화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릴 거고요. <clears throat> 가장 어려운 게 손절입니다. 이게 왜 어렵냐면은 나중에 자, 지금은 현재 마이너스더라도 이게 플러스가 될 수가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데요. 손절 전에는. 하지만 손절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가 확정이 되죠. 이 손실 확정에 대한 걱정, 두려움, 이것들이 사람이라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손절하는 시기를 질질 끌다가 결국 늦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자, 원칙이 없기 때문이죠. 자, 어느 정도 빠지면 무조건 손절이다. 이런 원칙을 세우고 원칙을 잘 지키는 사람들, 사람들만이 결국은 투자에 성공을 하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프로와 아마추어가 결정이 되는 거고요. 항상 뒤늦게 자, 이때 아, 여기서라도 팔았다가 지금이라도 샀으면 이렇게 후회만 하시는 분들 특징이 거의 주저하다가 얘기를 해드려도 듣고 알고 있어도 주저하다가 실행에 못 옮기는 분들이 후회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끌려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회복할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죠. 그런데 다행스럽게 자, 이게 쭉쭉쭉 가격이 올라가서 수익권이 된다. 이러면 다행이지만 최근 같은 경우 확실한 호재가 없는 이상은 계속해서 등락을 반복하죠. 그러다 보면 결국 시간은 한참이 지났는데 자, 마이너스만 없으면 굉장히 운이 좋은 겁니다.
시간만 이렇게 쓰고 결국 제자리인 경우가 상당수 많은데요. 이러다가 아 역시 돈이 안 되는구나 이러고 떠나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거를 한두 번 경험을 하시고 확신이 생기신다면 여기서 매도하셨다가 떨어졌을 때 다시 매수, 자 이렇게 마찬가지, 자 이것만 몇 번만 잘 하시면 여러분들 별도로 돈을 들이지 않으시고 자 수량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몇 번만 대응하신 분들은 큰 변동성이 일어나는 이런 시장이 기회의 땅이 되는 거고요. 따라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확실한 상승으로의 추세 전환, 자, 이 부분 아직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여전히 바닥이 열려 있고요. 지난번 저점 테스트를 했던 이 일억 천오백만 원 이 가격대까지 이탈이 된다면 자 여기서는 쭉 빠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거의 일억 초반까지도 빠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월 이일 여기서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방향이 어느 정도 결정이 될 텐데요. 이 이후에 나오는 매크로 경제에 관련된 지표들 발표 역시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라는 거. 그래서 이번 주는 내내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고요. 나름 좀 결단을 해야 될 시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현금화 말씀을 드렸지만 판단은 오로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요. 가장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게 팔았는데 올라가면 어떡하느냐 하시는 질문이 가장 많으신데요. 팔았는데 올라가면은 무조건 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없죠. 올라가다가 반드시 눌림목이 나오는데요. 이 눌림목에서 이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거 조금 차이, 이거 이게 손해라고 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공부를 더 하셔야 되고요. 결코 이건 손해가 아닌 게, 자 수익화 시기가 더 빨라졌죠. 시간이라는 가장 큰 비용을 줄인 겁니다. 자 아무리 저점에 사갖고 이렇게 이렇게 한참 동안 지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에 샀지만 바로 수익화할 수 있는 이 시간이라는 가장 큰 비용을 짧게 가져가는 타점이 가장 좋은 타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손절을 가장 어려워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팔았는데 올라갈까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그런 부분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손해가 아니다라고 여러분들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팁을 드리면 손절에 대한 부분 걱정이 많이 되시면 어차피 조정 받았다가도 올라갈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시간을 조금 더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게 정 안 되겠다 하시면 기다리시고요. 좀 손실을 조금 줄여보겠다, 나중에 좀 수익을 좀 더 많이 가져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비중의 십 퍼센트 정도 한번 손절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가격이 좀 더 조정이 왔을 때 다시 십 퍼센트 또 채워가시면서 점차적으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 손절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트레이닝을 하시면 이 부분에 대한 두려움, 걱정 많이 사라지시면서 시장을 여러분들께서는 좀 이성적으로, 객관적으로 보실 수 있는 그런 연습이 되실 겁니다. 아무튼 이번 주는 좀 힘든 주다. 여러분들 미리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비트코인이 이렇다라는 것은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라는 얘기겠죠. 자, 곱하기 알파가 되겠죠. 이 변동성은. 자, 이거 참고하시면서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 기본적인 원리는 같다라는 거. 그리고 오히려 비트코인이라든지 시총이 높은 코인들이 횡보하거나 조정을 받을 때 자, 그 변동성이 커지면서 알트코인들은 오히려 단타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생각하시면서 성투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